스가랴 일 장 칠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리우스 왕 이 년 열한째 달에 곧 스바절 스무나흔 날에 주님께서 잇도의 손자이며 베레갸의 아들 스가랴 예언자에게 말씀하셨다. 지난밤에 내가 환상을 보니 붉은 말을 탄 사람 하나가 골짜기에 있는 화석류나무 사이에 서 있고 그 사람 뒤에는 붉은 말들과 밤색 말들과 흰 말들이 서 있었다. 그래서 내가 물었다. 천사님, 이 말들은 무엇입니까? 내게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였다. 이 말들이 무엇을 하는지 내가 너에게 보여주겠다. 그때 화석류나무 사이에 서 있는 그 사람이 말하였다. 이 말들은 주님께서 온 땅을 두루 다니면서 땅을 살펴보라고 보내신 말들이다. 그리고 말에 탄 사람들이 화석류나무 사이에 서 있는 주님의 천사에게 직접 보고하였다. 우리가 이 땅을 두루 다니면서 살펴보니 온 땅이 조용하고 평안하였습니다. 주님의 천사가 주님께 아뢰었다. 만군의 주님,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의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으시렵니까? 주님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신 지 벌써 칠십 년이나 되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내게 말하는 천사를 좋은 말로 위로하셨다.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일러주었다. 너는 외쳐라. 만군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는 예루살렘과 시온을 몹시 사랑한다. 그러나 안일한 생활을 즐기는 이방 나라들에게는 크게 화가 난다. 나도 내 백성에게는 함부로 화를 내지 않는데 이방 나라들은 내 백성을 내가 벌주는 것보다 더 심하게 괴롭힌다. 그러므로 나 주가 이렇게 선언한다. 나는 예루살렘을 불쌍히 여기는 심정으로 이 도성에 돌아왔다. 그 가운데 내 집을 다시 세우겠다. 예루살렘 위에 측량주를 다시 긋겠다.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너는 또 외쳐라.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내 성읍마다 좋은 것들로 다시 풍성하게 될 것이다. 나 주가 다시 한번 시온을 위로하겠다. 예루살렘은 다시 내가 택한 내 도성이 될 것이다. 내가 고개를 들어서 보니 뿔 네 개가 내 앞에 나타났다. 나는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었다. 이것은 무슨 뿔들입니까? 그가 나에게 대답하였다. 이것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어버린 뿔이다. 그때 주님께서 나에게 대장장이 네 명을 보여주셨다. 내가 여쭈었다. 이 사람들은 무슨 일을 하려고 온 사람들입니까? 주님께서 나에게 대답하셨다. 이 뿔 넷은 유다 사람을 뿔뿔이 흩어지게 하여 유다 사람이 감히 머리도 쳐들지 못하게 만든 나라들이다. 그러나 대장장이 넷은 곧 유다 땅을 뿔로 들이받아 백성을 흩어버린 이방 나라들을 떨게 하고 그 이방 나라들의 뿔을 꺾으려고 온 사람들이다.
우리는 오늘 본문부터 여덟 개의 환상을 보게 될 겁니다. 스가랴는 이 환상을 보게 된 날을 함께 기록하는데요. 다리우스 왕 이 년 십일월 이십사일이다. 여덟 개의 환상이 하룻밤 사이에 잇따라서 펼쳐져요. 그런데 이것은 스가랴가 개인적으로 꿈을 꾼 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계시하신 여호와의 말씀이다. 그래서 스가랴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를 위한 메시지였던 것입니다. 칠 절부터 십칠 절에 보면 하나의 환상이 나오는데 스가랴는 환상 속에서 붉은 말을 탄 한 사람이 화석류나무 사이에 서 있는 것을 봅니다. 이 사람은 여호와 하나님의 천사다라는 사실이 뒤에 밝혀져 있는데 그 사람 뒤에는 붉은 말들, 밤색 말들, 흰 말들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들도 뒤에는 온 땅을 두루 살펴보는 순찰자의 역할이다라는 게 드러납니다. 간단하게 정리하면 하나님께서 그의 천사들을 보내셔서 온 땅을 두루 살피시는 모습을 보여준다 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순찰자는 여호와의 천사에게 십일 절에 나오는 보고를 올립니다. 그리고 말에 탄 사람들이 화석류나무 사이에 서 있는 주님의 천사에게 직접 보고하였다. 우리가 이 땅을 두루 다니면서 살펴보니 온 땅이 조용하고 평안하였습니다. 좋은 소식 같죠? 온 땅이 조용하고 평안하니까. 그러나 이 보고는 부정적인 소식이에요. 왜 그랬을까? 이 당시 근동 지역은 페르시아가 장악한 상황이었습니다. 바벨론과 아수르 같은 나라 또한 페르시아에게 패배하고 정복당한 이후의 시대였죠. 그러니까 당시의 세상은 어쩌면 완전히 정복이 완료된 것 같고 더 이상의 전쟁이 없는 것 같은 평안한 삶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게는 어떤가? 그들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서 또한 그들의 정복과 지배 아래에서 고통받고 파괴된 상태로 방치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 민족도 이것을 조금 더 잘 이해할 것 같은데, 일제강점기 시대에 우리가 더 이상 독립운동도 제대로 하지 못할 만큼 눌린 상태로 세월을 살아가고 있다면 어떨까요? 더 이상 독립운동도 못하고 투쟁도 못하니까 그 사회는 조용하고 평안한 것처럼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내면을 들여다보면 한 민족의 고통과 울부짖음이 보이지 않게 깔려있을 뿐인 거죠. 이스라엘에게는 결코 긍정적인 소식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이 보고를 들은 여호와의 천사가 하나님께 중보하는 겁니다. 십이 절입니다. 주님의 천사가 주님께 아뢰었다. 만군의 주님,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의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으시렵니까? 주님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신 지 벌써 칠십 년이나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천사의 중보에 선한 말씀, 위로의 말씀으로 응답하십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는 스가랴가 다른 백성들에게도 전해야 했겠죠. 본문 십사 절부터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일러주었다. 너는 외쳐라. 만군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는 예루살렘과 시온을 몹시 사랑한다. 그러나 안일한 생활을 즐기는 이방 나라들에게는 크게 화가 난다. 나도 내 백성에게는 함부로 화를 내지 않는데 이방 나라들은 내 백성을 내가 벌주는 것보다 더 심하게 괴롭힌다. 그러므로 나 주가 이렇게 선언한다. 나는 예루살렘을 불쌍히 여기는 심정으로 이 도성에 돌아왔다. 그 가운데 내 집을 다시 세우겠다. 예루살렘 위에 측량줄을 다시 긋겠다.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너는 또 외쳐라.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내 성읍마다 좋은 것들로 다시 풍성하게 될 것이다. 나 주가 다시 한번 시온을 위로하겠다. 예루살렘은 다시 내가 택한 내 도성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과 시온을 향해 몹시 사랑한다고 선언하세요. 질투한다는 의미의 단어인데 그만큼 하나님께서 그의 소유된 백성과 나라를 사랑하신다는 거겠죠. 그러나 안일한 생활을 즐기는 이방 나라들에게는 화가 나신대요. 앞에서 봤던 것처럼 그들의 평안한 삶에는 하나님의 백성의 고통이 깔려 있거든요. 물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벌하시고 진노하신 거지만 그들은 그 이상으로 괴롭혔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예루살렘을 불쌍히 여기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다시 하나님의 집도 세우실 거래요. 이제 이스라엘은 포로에서 돌아오게 될 겁니다. 성전도 재건되겠죠. 하나님께서도 다시 이스라엘에게 돌아오실 거예요. 예루살렘 위에 측량줄을 다시 긋겠다는 약속은 그 예루살렘 도성이 다시 재건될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예루살렘을 다시 세우시고 물질적으로도 영적으로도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환상이 주어집니다. 네 뿔과 네 대장장이의 환상. 앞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대하실지를 보여주셨다면 이제는 그 주변에 있는 이방 나라들을 어떻게 대하실지를 알려주시는 장면이에요. 뿔은 힘 있는 세력을 주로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왕이나 국가를 주로 상징했었는데 본문에서는 이스라엘을 지배했던 그 나라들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뿔을 부수는 사람이 대장장이에요. 그러니까 열방을 벌하는 사람이 대장장이다. 좀 이해가 안 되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시겠대요. 사실 또 하나님께서는 늘 그렇게 하셨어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그들을 무너뜨리셨고 여전히 그렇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성전을 재건하는 것 같은 이 대장장이들이 열방에 대한 심판까지도 행하게 될 것이다.
참 놀라운 역전이 펼쳐지는 것이죠. 오늘 두 가지 환상을 봤습니다. 먼저는 화석류 나무 사이에 낀 기마 순찰대를 봤어요. 이 순찰대는 온 땅이 평온하다고 보고했지만 이는 하나님의 백성이 고통받고 있는 현실과 이방 나라가 그 고통 위에서 살고 있는 그 평안한 모습을 말한 것이었죠. 여호와의 천사가 이에 대해서 중보했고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향한 사랑과 열방을 향한 진노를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비는 예루살렘이 다시 성전이 재건되도록 하고 도시가 다시 세워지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도 이제 그곳에 다시 함께 하시겠다. 그 이후에 우리는 네 뿔과 네 대장장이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회복하실 뿐만 아니라 그 이방 나라들도 심판하실 거예요. 이로써 하나님의 주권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백성을 고통스럽게 한 대가를 치르게 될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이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요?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본문 속의 이스라엘은요, 이유 없이 고난당하는 건 아니에요. 자신들의 우상숭배, 자신들의 죄 때문에 포로로 끌려가고 고통당한 거예요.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필요 이상으로 주어지는 것을 또 두고 보지는 않으신다. 그들의 죄를 깨닫고 돌이키는 것 이상의 고통은 또 두고 보지 않으신다고요. 하나님은 그때 그 필요 이상의 고통을 주는 그들에게 진노하시고 그의 백성을 다시 돌보실 거예요. 그리고 징벌이 목적이 아니라 그들의 회복이 목적이었음이 분명하게 드러나게 될 겁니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를 벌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럴 만한 삶을 살잖아요. 죄도 짓고 하나님도 떠나 살고 올바른 삶의 방향을 잃고 살아갈 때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때로 우리는 고통과 고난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죄와 허물을 다시 깨닫고 하나님을 다시 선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기억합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벌하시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벌하고 나서 더 나은 모습으로 다시 회복되는 것을 목적으로 두시는 분이시다. 그리고 자신이 그의 자녀를 벌하실 수는 있어도 다른 사람이 그의 자녀를 벌하시는 것은 또 두고 보지 못하시는 거예요. 내가 내 자식을 벌하지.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욕보이는 것은 두고 보지 않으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시기도 하다. 어, 뭐랄까, 이렇게 말씀을 보고 나니까 어, 이 말씀을 보고 있는 저한테도 뭔가 하나님이 더 친숙하게 보여요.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어, 삶도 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 내 잘못이지. 또 내 죄도 있었지. 내가 그 아버지를 따르지 못한 부분이 있었지.
그렇게 또 하나님의 가르침을 다시 되새기며 그래도 우리가 깨달으라고 다시 돌아오라고 하시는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마음과 그 하나님의 계획을 또 되새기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증거로 예수님을 또 늘 기억하며 사십시오. 우리의 징벌이 목적이었다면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지 않으셨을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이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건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하심이겠죠. 하나님의 사랑이 아예 징벌이 없는 사랑은 아닐 겁니다. 사랑이 있기 때문에 징벌도 있겠죠. 그만큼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고 싶으신 분임을, 음, 때때로는 어, 벌을 하시면서까지 우리를 다시 제대로 된 삶의 방향을 찾게 하시기 원하신다는 분이심을 우리가 함께 기억하고, 그러나 또 남들에게 고통당하는 모습은 두고 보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을 또 오늘 한번 기억해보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조금은 더 친숙하게 와닿습니다. 우리가 핑계할 수 없을 만큼 우리는 죄를 지었고 하나님을 떠났고 올바른 삶의 모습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때로 주께서 우리를 벌하시고 또 돌이킬 만한 고통과 고난을 허락하셔서 제대로 된 삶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시기도 하십니다. 주님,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필요 이상으로 고통당하는 꼴은 두고 보지 못하시고 다른 존재들에게 더 고난당하는 것은 또 두고 보지 못하시고 여전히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회복시키시는 분이심을 바라봅니다. 우리가 오늘도 그 아버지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때로 고통과 고난을 당하더라도 죄와 허물에 넘어지더라도 여전히 회복되기를 기대하시고 소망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정말 우리 아버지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을 포기하지 못하시는 그 질투하시는 하나님을 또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가 그 아버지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나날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